공주님이에요. 은비가 처음으로 세상에 나온 그날 샤시 부부에겐 축복 그 자체였지만 금비에겐 불행을 알리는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엄마, 덥고 아픈 거 차금비 때문이야. 내가 다 봤어.
아, 아니야. 은비 네가 초콜릿 줬잖아.
뭐? 이게 거짓말까지 해? 엄마, 쟤 내쫓자. 이제 나 있으니까 저런 애 필요 없잖아. 은비야, 그런 말하면 못 써. 언니잖니. 언니는 무슨? 보육원에서 데려온 거 이모한테 다 들었다고. 은비는 금비의 입양 사실을 알게 된 날부터 금비를 내쫓지 못해 안달이었죠. 결국
엄마, 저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사셨던 시골집 있잖아요. 거기 내려가서 살고 싶어요.
뭐? 거기가 얼마나 외졌는데.
저 이제 밥도 지을 줄 알고 계란 후라이도 할 줄 알아요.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래도 넌 아직 어리잖니.
제가 이 집에 살면 엄마 아빠도 힘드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은비를 설득시키고 다시 데리러 갈게. 가족이니까 은비도 크면 다 이해해 줄 거야. 의외로 시골에서의 삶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만큼 간단한 요리나 청소는 금비 혼자서도 할 수 있었고 주기적으로 부모님이 내려와 어른들이 해줘야 할 일을 처리해 주었으니까요.
은비가 크면 데리러 오신다고 하셨잖아. 그때는 학교도 다시 다니는 거야.
하지만
어, 어, 불이 안 나와.
아빠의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금비를 찾아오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핸드폰도 끊겼고 이제 먹을 것도 없는데.
결국 금비는 살아남기 위해 줄임배를 부여잡고 외진 길을 정처 없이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배고파. 엄마, 아빠. 딱, 딱 하나만 먹는 거야.
그 순간
거기 누구요?
저, 죄송해요.
지연아.
겁에 질린 금비의 걱정과는 다르게 할머니는 금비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할머니 딸을 닮았다고요?
그래, 우리 지연이 어릴 때랑 똑 닮았구나.
할머니는 슬픈 얼굴로 자신의 딸이 먼 곳으로 떠났다고, 그리고 이곳에서 딸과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금비 또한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죠. 할머니는 그게 헛된 일인 걸 알고 있었지만 금비에게 사실을 말하는 대신
자, 금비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찌개다.
와, 잘 먹겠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조심해야 속지 않고 살 수 있단다.
할머니, 너무 어려워요.
금비야, 진짜 도움이 되는 공부는 돈을 버는 공부다. 그래야 아무도 너를 버리지 못하는 거야. 지금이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할머니는 금비에게 국영수 대신 주식을 가르쳤고
금비야, 좋은 집은 뒤에 높은 산이 액을 막아주고 앞이 낮게 트여 있어야 한단다. 그리고
물이나 도로가 감싸듯 흘러야 명당입니다. 맞지요?
금비는 그렇게 할머니 밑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금비야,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다.
할머니, 그런 말 마세요. 지연 언니 다시 만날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셨잖아요.
내 딸 지연이는 먼저 세상을 떠났단다. 그러니까 이제 곧 지연이를 다시 만날 수 있을 테지.
네? 하지만
아이고, 우리 순진한 금비를 어찌 두고 갈꼬.
할머니, 그런 말 마시고 제발 같이 집으로 돌아가요.
금비야, 내 재산을 모두 너에게 물려주마. 아마 이 소식이 네 엄마 아빠한테 돌아가면 널 데리러 올 게야. 우리 금비 할머니랑